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을 부유한 나라라고 언급하며 자국 방위비는 스스로 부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백악관 내각회의에서 한국은 미군 주둔에 대해 너무 적게 지불하고 있다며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에서는 주한미군을 현재 이만 팔천오백 명에서 일만 명 수준으로 줄이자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이는 두 개 전투기 비행대대와 일부 지원 병력만 남기고 나머지 지상군 대부분을 철수하자는 내용입니다. 그 배경에는 만약 미국이 대만 해협 등에서 중국과 충돌할 경우 한국이 주한미군의 개입을 반대할 수 있다는 전략적 우려도 포함돼 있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의 재래식 위협은 한국이 더 주도적으로 대응하고 미국은 핵우산 등 확장 억제력 제공에 집중하자는 의견도 나옵니다. 북한 비핵화에 대해선 환상이 아닌 현실적인 군비통제 전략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